꾸꾸 놀이터.
안녕하세요, 꾸꾸놀이터예요. 오늘은 무당벌레를 그려볼 거예요. 동그라미를 크게 그려 무당벌레의 몸통을 만들어주고 작은 반원을 그려 얼굴을 표현해 볼 거예요. 눈도 그려주고 뾰족 이빨도 그릴게요. 무당벌레 하면 빠질 수 없는 동그란 무늬를 그려 넣어주세요. 가운데에 큰 동그라미, 주변으로 작은 동그라미들도 그려 넣어 볼게요. 그리고 양옆으로 무당벌레의 다리를 그려 넣어 줄게요. 마치 걸어가고 있는 모습 같네요. 완성이 되었으면 무당벌레가 마음껏 다닐 수 있게 나뭇잎을 크게 그려줄게요. 꾸꾸는 벌레가 한 입 베어먹은 나뭇잎을 그려봤어요. 아래쪽으로도 이파리를 크게 하나 더 그려 넣어 볼게요. 그리고 이번엔 날개를 펴고 날아다니는 모습을 그려볼 거예요. 반원을 두 개 그리고 얼굴과 눈도 그리고 무늬도 그려 넣어 줄게요. 무당벌레 친구 한 마리를 같은 방법으로 그려 넣어 볼게요. 그리고 점선을 그려서 날아다니는 모습까지도 표현해 보아요. 빙글빙글. 붉은색으로 무당벌레의 몸통을 색칠해 볼 거예요. 동그라미 주변을 잘 피해 나가며 꼼꼼히 색칠해 나가요. 무당벌레 바탕색만 칠하니까 벌써 색깔이 예쁘게 보이네요. 이번엔 검정색으로 동그라미 무늬도 색칠해 볼 거예요. 친구들, 무당벌레는 동그란 점박이가 붉은색인 것도 있고 검은색인 것도 있어요. 그러니 색깔이 꼭 똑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꼼꼼히 색칠을 하고 얼굴도 색을 넣어줄게요.
다리도 꼼꼼하게 색칠해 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날아다니고 있는 무당벌레의 몸통에도 색을 넣어 볼게요. 검은색으로 동그란 무늬를 색칠하고 붉은색과 노란색으로 각각의 날아다니는 무당벌레의 몸통을 색칠해 볼 거예요. 노란색으로도 색칠. 그리고 이번엔 초록색과 진한 초록색으로 무당벌레가 앉아있는 넓은 나뭇잎을 색칠해 줄 거예요. 나뭇잎이 넓어서 무당벌레가 잘 다닐 수 있겠어요. 아래쪽에는 좀 더 진한 녹색으로 넓게 넓게 장애물이 없어서 색칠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색칠이 끝나면 무당벌레 완성! 다음에 만나요.
안녕!